다이어트 중인데 고기 생각 간절할 때 있죠? 오늘은 기름 없이도 부드럽고 진한 맛이 나는 떠먹는 스테이크 만들어 볼게요. 칼로리는 낮지만 맛은 레스토랑급이에요. 필요한 건 정말 간단해요. 소고기, 토마토, 양파, 그리고 소금, 후추, 기름이나 버터는 쓰지 않아요. 양념은 최소한으로 재료 본연의 맛으로 갑니다. 이 단순한 조합이 놀라운 맛을 만들어줄 거예요. 토마토는 껍질을 벗겨줘야 식감이 부드러워요. 끓는 물에 10초만 담갔다 꺼내면 쉽게 벗겨져요. 양파는 너무 얇게 썰지 마세요. 졸이면 단맛이 진하게 우러나야 하니까요. 팬에 기름 없이 중불로 소고기 겉만 익혀줍니다. 색만 살짝 내주면 돼요. 이때 육즙이 안 빠져나가야 나중에 부드럽고 촉촉해집니다. 이젠 냄비에 재료를 순서대로 쌓아요. 아래는 양파, 그 위엔 토마토, 마지막으로 소고기. 물은 넣지 않아도 됩니다. 토마토와 양파에서 충분히 국물이 나와요. 뚜껑을 닫고 약불에서 천천히 끓입니다. 1시간쯤 지나면 토마토와 양파가 완전히 녹아내리며 자연스러운 스튜처럼 변해요. 토마토의 산미와 양파의 단맛이 소고기를 감싸며 기름 없이도 깊은 풍미가 납니다. 이게 바로 떠먹는 스테이크의 매력이죠. 이 한 그릇엔 단백질 35g, 지방은 최소예요. 다이어트 중이라도 든든하고 만족스럽죠. 샐러드나 물 한 잔 곁들이면 완벽한 한 끼예요. 이 요리의 매력은 단순함이에요. 토마토와 양파만으로도 이렇게 깊은 맛이 나요. 양념을 줄이면 오히려 재료 본연의 향이 살아나죠. 다이어트 하면서도 먹는 즐거움을 놓치지 마세요.